그날의 기억.
옛날 시골집은 여닫이문으로 집이 길게 이어진 집 아시죠? 부모님이 해외 출장을 가게 되어 할머니 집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면 부엌부터 방까지 쭉 보이는 시골집에는 방이 세 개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집이 생겼고 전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다가 느낌이 이상해서 보니 저는 부엌을 향한 채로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였고 저 멀리 부엌에서는 할머니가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일어나려 하니 모든 몸을 움직이는데 유독 머리는 땅에서 떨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할머니를 부르려 해도 목소리도 나오지 않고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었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가위가 눌려도 몸의 한 부분만 움직이면 가위에서 깨어난다고 하잖아요. 저는 머리는 빼고 모든 신체 부위는 움직였습니다. 식은땀이 나기 시작할 때쯤 저 멀리 할머니의 등 뒤쪽에서 무언가 까만 그림자가 보이더니 정말 일본 공포 영화에서 보던 관절 없는 귀신처럼 무언가 저에게 기어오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너무 무서웠지만 머리가 움직이지 않아 계속 그 형체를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천히 기어오던 그 형체는 두 번째 방쯤에서 고개를 들어 저를 쳐다보았고 저는 그 순간 너무 놀라 온몸에 힘이 풀어져 버렸어요. 그 형체는 저와 어느 한 것도 다를 것 없이 제 얼굴과 똑같은 귀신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귀신은 저에게 계속 기어왔고 어느새 제 바로 앞에서 저와 눈을 마주치고 있었고 그 귀신은 제 얼굴을 빤히 보더니 너, 나 보이지? 그 순간 할머니가 뒤돌아 저를 보더니 제 이름을 불렀고 저는 가위에서 풀릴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요리를 하다 본 제 얼굴이 굉장히 이그러져 있는 걸 보았고 그래서 절 깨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제 얼굴과 똑같았던 그 귀신은 저에게 뭘 하려고 했던 걸까요?